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주님, 한량없는 은혜로 사모하는 우리 영혼을 만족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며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는 시간이 되도록, 또 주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이곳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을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주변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하늘 아버지, 하늘 아버지 우리 새롭게 하사 열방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이 시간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복된 날, 새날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사랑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장자인 나는 말씀만 대하면, 나는 말씀을 읽을 때가 나는 말씀을 읽을 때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민수기 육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다섯 번 읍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얼굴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얼굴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베푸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 완전함이죠. 하나님의 완전함과 온전함, 하나님의 충만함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샬롬, 하나님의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정말 내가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나요? 어, 하나님의 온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는데 정말 아무것도 내가 해야 될 게 없나요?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 뭔가 조건이 있을 거야. 뭔가 하나님의 그 온전하심과 하나님의 샬롬을 받기 위해서 내가 뭔가 조건이 있을 거야. 왜냐하면 나도 무언가로부터, 무엇으로부터 내가 어떤 사랑을 받고 또 무엇을 받기 위해서, 뭐 얻기 위해서 항상 조건이 필요했는데, 아, 네가 그러면 돼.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 되지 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항상 다른 사람을 생각할 때 너는 안 돼, 너는 부족해, 그러니까 어, 그 사랑과 그 은혜를 받기에 부족해 라는 생각이 나도 항상 있었기 때문에 어, 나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을 때 뭔가 조건이 있지 않을까, 뭔가 조건이 있을 거야, 분명히 있을 거야, 아니 조건이 없다면 어, 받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혹시 하나님께서 어, 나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것을 원하지 않으실지 몰라, 아니 원하지 않으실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죠. 하게 될 수 있죠. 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어떻게 평강을 받을 수 있나요? 무엇으로 평강을 살 수 있나요? 내가 어떻게 평강을 살 수 있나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내 마음에 지금 평강이 없는데요. 그러면 내 마음에 평강이 없는데 그걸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어떻게 받는 거죠? 무엇으로 살 수 있나요? 정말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나요? 정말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만 의지하면 되나요? 마치 이런 거죠. 어, 딸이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사랑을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요. 딸이 아빠한테 아버지, 아빠, 아빠 사랑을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제가 무엇을 해야 하죠? 그 말을 들을 때 아버지의 마음은, 아빠의 마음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딸이 묻습니다. 아빠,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나요? 라고 물으면 정말 정말 마음이 아파요. 그 말을 들으면 뭐 그냥 하는 말일 수도 있고 장난으로 하는 말일 수도 있고 그러지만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나요? 내가 아빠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정말 아무것도 안 해도 되나요? 그러면 장난으로만 해도 하날 수도 있겠지만 정말 마음이 아플 때가 있어요. 아빠의 마음을 너무 몰라주는 거고, 어떻게 보면 아빠의 사랑이 모욕당하는 거예요. 아빠의 사랑이. 내가 너에게 조건을 요구하니? 내가 뭐, 너에게 무엇을 요구하니?
마치 그 시몬이 사도행전을 보면 마법사 시몬이 어 마법사 시몬이 이렇게 묻습니다. 사도들이 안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해요. 너무나 놀라운 광경을 봤기 때문에 이렇게 말해요. 돈을 들여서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나 이거 사고 싶습니다. 당신이 안수하면 성령이 임하는데 나 이거 사고 싶으면 내가 돈을 낼 테니까 나 돈으로 사고 싶습니다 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을 돈으로 살 수 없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돈으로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뭡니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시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 내가 자격이 있나요? 하나님이 정말 그 얼굴을 내게 향하여 드셨나요? 하나님께서 정말 그 얼굴을 내게 보이시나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내 삶, 모든 내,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비춰지고 있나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내 모든 삶 가운데 있나요? 라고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나요? 그게 맞나요? 정말 나에게 은혜와 사랑을 비춰주시는 게 맞나요? 라고 물을 때, 무엇으로 살 수 있나요? 물을 때 하나님께서 가슴 아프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돈으로 살 수 있다는 게 아니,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여호와는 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여기에 무슨 다른 게 필요하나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내게 향하여 드사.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시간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내 모든 삶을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내 모든 사랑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 찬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붙잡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맞나요? 무슨 내가 내게 자격이 필요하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나에 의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그냥 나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냥 나를 사랑하세요. 나는 조건적인 사랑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이 믿어지지 않지만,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이 믿어지지 않지만, 나의 모든 사건과 나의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라는 것이 나는 정말 믿어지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외면하신 적이 없고 항상 그 은혜와 사랑으로 나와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지금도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나의 모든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완전한 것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건 나의 의함도 아니고 다른 조건도 아니고 나의 자격도 아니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큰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셨어요. 너희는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나의 조건이 아니에요. 나의 어떠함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영원한 사랑으로 함께 하신 겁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라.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얼굴은 파님인데 히브리어로 파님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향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관심이고 하나님의 보호예요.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사랑이며 하나님의 용납하심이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입니다. 영원하신 사랑으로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다른 조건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나의 어떠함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아버지가 딸을, 저도 참 신기해요. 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내랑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보, 당신은 왜 그렇게 딸한테, 자녀들한테 잘하는 거야? 말 잘 안 듣잖아. 아, 맨날 이렇게 뭐 필요한 거 달라고 그러잖아. 당신도 이렇게 그런 적 없잖아. 당신도 보니까 어렸을 때 왜 이렇게 너무 놀라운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막내거든요. 제 아내가. 제 아내가 막내로 커가지고. 근데 지금 아내의 모습을 보면, 아내가 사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 제가 봤을 때, 뭐 저도 똑같이 아내가 봤, 저도 똑같겠지만 아내가 봤, 저를 봤을 때도 똑같겠지만 제가 아내를 봤을 때 너무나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삶이, 삶이 자녀들한테 하는 마음이, 왜 사랑해 자녀들을, 왜 사랑해? 나도 몰라 왜 사랑하는지 나도 몰라. 어, 힘드니까 내가 도와주는 거야. 시험 공부한다고 아르바이트 하는데 같이 가서 뭐 도와주고 있더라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왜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그 모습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왜 사랑하는지, 왜 그렇게 하는지 나도 몰라. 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나를 하나님 사랑하시나요? 하나님께서 왜 나를 사랑하시나요? 왜 나를 돌보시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나도 몰라. 나 그냥 네가 좋아. 나 너 사랑해. 나 그냥 나 좋아해. 내가 너를 좋아해. 내가 너를 위해서 목숨까지 다 내어주었어. 나는 너, 너의 모든 것을 붙잡고 있어. 영원하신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영원하신 사랑으로 여호와 하나, 여호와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에게 샬롬, 평화를 주셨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에게 나음, 온전함을 주셨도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나요, 하나님? 나도 몰라. 내가 너를 사랑해. 너의 모든 삶은 나의 사랑이야. 너의 모든 삶은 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어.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나요? 정말 아무 조건이 없나요? 내, 내게 아무 자격이 필요 없나요? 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아무 조건 없습니다. 아무 자격이 필요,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이 나를 붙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이 내게 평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평강으로 함께 하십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으로 주님의 평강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일어나서 같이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할렐루야. 시작. 온 땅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천국을 경험하고 천국을 전파하자. 예수님의 문으로만 들면하며 꼴을 얻는다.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한다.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나도 전도왕이다. 주야로 말씀을 읊조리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나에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며 이 땅 가운데 찾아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영원한 사랑으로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샬롬을 누리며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고 가장 완전한 것임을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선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얼굴을 또 하나님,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영원하신 사랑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사랑 믿고 그 사랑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사업장에, 살 모든 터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할 때 우리 성탄 주일, 또 성탄 축하의 방, 또 성탄절 위해서, 또 교우 건강 위해서 담임 목사님 성령 충만함으로 이천이십육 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찬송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나의 영혼 기쁘다.
뵈올 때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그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우리 하나님 사랑으로 주여 세 번 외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 영원하신 사랑으로 붙잡으시고 하나님 돌보주시옵소서.